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5장 27절에서 42절, 신약성경 195쪽입니다. 그들을 끌어다가 공회 앞에 세우니 대제사장이 물어 이르되 우리가 이 이름으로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고 엄금하였으되 너희가 너희 가르침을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니 이 사람의 피를 우리에게로 돌리고자 함이로다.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시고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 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느니라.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하더라. 그들이 듣고 크게 노하여 사도들을 없이 하고자 할세 바리새인 가말리엘은 율법 교사로 모든 백성에게 존경을 받는 자라. 공회 중에 일어나 명하여 사도들을 잠깐 밖에 나가게 하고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너희가 이 사람들에게 대하여 어떻게 하려는지 조심하라. 이전에 드다가 일어나 스스로 선전하매 사람이 약 400명이나 따르더니 그가 죽임을 당함에 따르던 모든 사람이 흩어져 없어졌고 그 후 호적할 때 갈릴리의 유다가 일어나 백성을 깨어 따르게 하도 망한즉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흩어졌느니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사람들을 상관하지 말고 버려두라. 이 사상과 이 소행이 사람으로부터 났으면 무너질 것이요 만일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하니 그들이 옳게 여겨 사도들을 불러들여 채찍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으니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을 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아멘. 본문은 이제 사도들이 복음을 전하니까 제사장들이 가둬놨어요.
제사장이 가둬놨는데 하나님이 밤중에 성령이 와서서 옥문을 열고 너희 성전에 가서 말씀을 전해라, 증인이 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옥문이 열려서 가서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이제 제사장들이 그 다음날 아침에 오면서 이 사람들을 사형시킬까 매질을까 이러면서 가서 자기 하인들에게 야, 옥에 가서 그 제자들 데리고 와라. 그러니까 갔다 온 친구가 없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성전에서 나오는 사람이 아, 그분들 지금 성전에서 말씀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 잡아와라, 다시 이리 데리고 와라, 여기 공회로 데리고 와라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27절 말씀은 그렇게 시작됩니다. 그들을 끌어다가 공회 앞에 세우니 대제사장이 물어 이르되 우리가 이 이름으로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 엄금하였으되 너희가 너희 가르침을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니 이 사람의 피를 우리에게 돌리고자 함이로다 하는 겁니다. 산헤드린 공회는 사도들을 불러 신문을 합니다. 그런데 이번 신문에서는 뚜엣의 연설이 시작됩니다. 하나는 베드로와 사도들의 연설이고 다른 하나는 랍비 가말리엘의 연설, 이렇게 두 큰 두 단락으로 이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의 시작은 대제사장이 지난번 사도들에게 공회에서 경고한 것을 다시 말합니다. 그 이야기는 뭐냐? 우리가 너희에게 이름을 가르치지 말라고 엄금하였다. 이 말은 명령하였다. 엄금, 명령으로 금하였다. 그런 겁니다. 이것을 헬라어로는 팔랑겔리아, 팔랑겔리멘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명령으로 명령했다, 명령으로 금했다. 이게 반복이 금하고 금했다. 이것은 뭐예요? 우리나라도 이런 문장을 쓸 때 너 하지마, 하지마 두 번 했다는 얘기예요. 하지마, 하지마 두 번 얘기했다는, 하면 너 알아서 해, 이런 협박과 거기에 아주 강한 어조의 명령이 섞여 있는 겁니다. 대제사장들은 법정 모독죄를 제기하려는 겁니다. 근거는 지난번에 법정의 위협이고, 전제는 그 다음에 우리에게는 백성을 가르칠 권위가 있으나 너희에게는 없다. 이것은 여러 번 이야기했어요. 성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건 아무나 아니에요.
오늘날로 얘기하면 목회자, 사제들이 말씀을 가르쳐야 되는 거예요. 아직 교회라는 게 별도로 떨어져 있는 게 아니고요. 교회가 예루살렘 성전에서 함께 예배드리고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수에 대해서 전하던 시절입니다. 예루살렘 안에서 때로는 솔로몬의 행각에서 전하기도 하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권위냐라는 이야기를 많이 해요. 그게 무슨 권위로 설교할 거냐. 적어도 우리가 교인들 앞에 설교하고 성경 공부를 하려면 신학 공부는 좀 했어야지, 뭐 이런 거죠. 근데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리지만 미국의 무디 선생은 신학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렇지만 엄청난 목사도 아니었어요. 부흥운동을 이뤘어요. 은혜 받으면 그 사람들이 나가서 부흥운동을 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회에서 무슨 권위로 너희는 말씀을 가르치냐, 그리고 무슨 증거, 병 나은 사람도 있다고 하니까 제사장들은 경고합니다. 이런 거 하지 마라. 그러면서 28절 하반절에 보라, 너희가 너희 가르침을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니. 여기서 가득하게 하다는 말은 페플레누카테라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말은 유대교 내부 논리 속에서 너희가 가르침을 가득 채워 평화롭던 유대교 세계를 깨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공회의 입지에 위협이 된다는 불안과 불만이 있는 것이고, 특히 사도들의 활동은 그들의 죄를 드러냅니다. 곧 무죄한 피를 흘린 죄입니다. 이 사람의 피를 우리에게 돌리고자 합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을 이거 하나님의 사람인데 이 죄를 누가 졌냐? 니들 제사장이 팔아먹고 니들 유대 공회원들이 이 짓 한 거 아니냐? 사도들 가르침 중에 그거죠. 근데 여러분, 이 유대인들은 머리가 좋았어요. 지들은 싹 빠져나가고 이 판결을 최종적으로 누구한테 미루는 거예요? 빌라도에게 미루는 거예요. 오늘 그거에 대한 반영입니다. 이 말씀 속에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놓고 이 공회의 의원들, 대제사장들, 이스라엘의 지도자들, 관원들은 회개할 기회임에도 불구하고 회개하기는커녕 예수에 대한 증언과 예수에 대한 선포를 어떻게든지 막으려고 하는 거예요. 협박해서 막고 여러 가지에서 막고, 다시 말해서 양심을 잃어버린 사람들이다.
오늘날 우리 교회 속에서 예수 믿고 살면서 우리는 양심의 꺼리낌이 없어야 돼. 꺼리낌이. 그리고 세상에 살다 보면 우리가 죄를 지을 수도 있고 잘못할 수도 있습니다. 죄를 짓고 잘못할 수 있으면 그 잘못을 빨리 회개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회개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오늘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그러지 못했어요. 나는 이 말씀과 더불어 오늘날 기독교 안에 큰 교회 목사요 그리고 지도자라고 하는 사람들 잘해야 됩니다. 하나님 뜻을 어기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는데 지금 자신들도 한 발짝 다가서 있지 않아요? 권력을 탐하고 물질을 탐하고, 분명히 이런 사람들은 우리 참된 기독교인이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심판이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29절부터 제자들 베드로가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의 조상 하나님이 살리시고 이스라엘이 회개함으로 죄사함을 주시려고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으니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더라. 그랬습니다. 제자들이 말씀을 전한 건 예수는 그리스도시다. 왜냐? 예수는 그리스도신데 왜냐? 그분은 십자가에 매달려 돌아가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고 부활을 통해서 죽음마저도 이기는 승리의 모습을 보여줬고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린 죽으심과 부활의 증인이다라는 거예요. 누가? 예수님의 제자들이에요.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보내주신 성령도 십자가와 부활의 증인이다 하는 말씀이 오늘 30절부터 29절부터 32절의 이야기. 그러므로 오늘 여기 공의회 의원들과 이스라엘의 관원들과 서기관들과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두개파 여러 사람들이 소위 성경과 하나님의 뜻을 잘 안다고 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제자들을 협박하는데, 사도들을 협박하는데 이들은 이거에 굴하지 않고 예수님이 누군지를 분명히 하는 거예요. 예수는 그리스도시다. 여러분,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 성도님 여러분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는 그리스도시다. 예수는 부활하셨다. 예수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 예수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 그리고 부활하셨다. 승리의 하나님, 승리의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그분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메시아요 그리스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분을 믿는 거예요. 그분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떡합니까? 33절에 그들이 크게 노하여 사도들을 없이 하고자 할 때 사도들을 죽이려고 합니다. 자기들 앞에서 예수는 부활했다니까 얼마나 화나가 자기들이 죽였는데. 그런데 가말리엘이라는 율법 교사가 등장해요. 34절부터 바리새인 가말리엘은 율법 교사로 모든 백성에 존경받는 자라. 공회 중에 일어나 명하여 사도들을 잠깐 바꿔 나가고 하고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너희가 이 사람들에 대하여 어떻게 하려는지 조심하라. 이전에 드다가 일어나 스스로 선전하며 사람들이 약 400명이나 따르더니 그가 죽임을 당하며 따르던 모든 사람이 흩어졌고, 그 후에 호적할 때 갈릴리의 유다가 일어나 백성을 깨어 따르게 하다가 그도 망한 즉 모든 사람이 흩어졌느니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사람을 상관하지 말고 버려두라. 이 사상과 소행이 사람으로부터 났으면 무너질 것이요, 만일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하니. 그래서 공부를 잘해야 되는 거예요. 율법학자 중에 최근에 이스라엘의 역사, 우리 오늘날로 얘기하면 유대교 안에 이단사죠. 이단사. 오늘날만 이단이 이렇게 판치는 게 아니라 유대교 안에서도 여러 파벌이 있었고요. 여러분, 이단이라는 거 어느 종교가 다 있어요. 여러분 보세요. 요즘 우리 교회 안에도 신학으로 사상으로 서로 차별하고 서로를 이기지 못하고, 또한 뭐 교회 안에도 이런 거 있지만 오늘날 많은 이단들이 나타나서 지금 우리 교회를 흔들고 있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이 유대교 안에도 이러한 이단들이 나타났지만 결국에는 그 교주가 죽거나 교주가 그게 진리가 아니면 없어지더라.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다 없어지게 됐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 얘들 내비둬라. 얘들이 이야기하다가 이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하나님이 소멸시켜 줄 것이다. 여러분, 오늘날 이단들이 판치지만 때가 되면 하나님이 심판하고 저들은 싹 없어진다는 사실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바로 믿지 않고 우리가 이단처럼 행하고 내가 욕심과 여러 가지 권력을 탐하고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뜻과 목회자에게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심판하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말씀에 보면 이 가브리엘은 그래서 내비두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하나님의 뜻이었으면 우리가 잘못한 거다, 그때 가서 보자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여기 가브리엘이 예수를 받아들이는 건 아니야. 예수를 받아들이는 거 아니야.
그냥 역사 속에서 그래도 양심 어린 생각을 한 거고 바른 생각을 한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돼요. 오늘 교회 안에서 우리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한국 사회에 있는 이단들 하나님이 뜻이면 속히 물러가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온전히 살아서 하나님께 칭찬받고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내 것으로 밟고 이 땅에서 예수 믿는 사람이 복받아야 돼요. 잘 돼야 돼요. 우리 교회가 부흥해야 돼요. 다시. 그래야 이단들이 우리들한테 손가락질 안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 줄 알고 우리가 분명히 그 길을 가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40절, 그들이 채찍을 옳게 여겨 사도들을 불러 채찍하며 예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여 노니. 이제 그 율법학자의 가브리엘 말을 듣고 이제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그냥 매만 때려서 니들 예수 전하지 마, 전도하지 마 그러고 갔어. 그런데 41절에 사도들은 그 이름으로 하여 능욕을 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기뻐하며 공회 앞에 떠나니라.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고 기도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매맞고 죽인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매맞고 핍박당한 것, 이것을 제자들은 기뻐한다. 이것을 헬라어로 스티그마라고 해요. 예수의 흔적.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예수 때문에 내가 고난받고 예수 때문에 내가 매맞고 예수 때문에 칼자국이 났으면 그게 예수의 흔적이라는 거예요. 오늘 제자들은 예수의 흔적이 자기들에 있다는 생각을 하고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공회를 떠나서 집에 있든지 밖에 있든지 예수를 전하는 것을 그치지 않았다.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것을 그치지 않았다. 그래서 오늘 말씀해 보면 물러서지 않는 제자들, 이렇게 제가 제목을 붙였어요. 첫 번째, 자기들이 증인으로 부르심, 택함 받았다는 자부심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물러서지 않으려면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히 택함 받았다. 여기 뭐예요? 사도들은 그 이름으로 해야 능욕받는 일에 기뻐했다. 하나님이 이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니에요. 그의 이름으로 하여 내가 택함 받고 전도하는 것을 위해서 택함 받았다 하는 자부심을 가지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상에서는 고난, 핍박이 있다는 거예요. 이 이스라엘의 지도자들 갖다 막 마구 때려버려요. 그리고 니들 또 예수 전할래? 예수 전할래? 그러고 막 혼내켜. 협박해. 죽여버린다고 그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에서 고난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뻐하였다. 고난 핍박을 오히려 기뻐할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언제 어디서나 전도했다. 언제 어디서나 예수의 증인이 됐다. 오늘 말씀 42절이에요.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그리고 낮이나 밤이나 자기는 가는 사람 만나는 사람마다 예수를 전도했어요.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예수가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라고 전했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 말씀을 보고 오늘 이 동영상을 보는 모든 우리 성도님들, 우리도 핍박을 감사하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어디 가나 전도하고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택한 귀한 존재라는 믿음을 가지시고 열심히 자기에 맡겨준 일에 최선을 다해서 우리 교회를 새롭게 부흥시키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은총을 기억하며 저희들 주님의 제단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도우소서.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하늘의 은혜를 내리어 주옵소서. 오늘 제자들은 매맞았지만, 제자들은 협박을 당했지만, 제자들은 엄금하라는 말을 들었지만, 하나님이 성령을 보내서 그의 마음의 열정을 만들매 그들은 죽음 속에서도 최선을 다해 교회를 부흥시키고 전도하게 되었는 줄 믿고 우리도 제자들처럼 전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